좀네. 안녕. <laughs> 아 인스타 필터 없으니까 불편하다. 이거 너무 밝. 안 필터가 좋은데. 뭔가 필터 끼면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배경이. 아, 맞다, 저. 3월 6, 7, 8일에 중국 가요. 헤 <laughs> 음! 오후 <laughs> 부럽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비행기 타고 해외에 간 것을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라이브 켰어요. 음. 내곳갈 건데요. 저 빨리 오늘 일정 끝나고 내일 11시 일어나야 된다 했나? 11시 반에 피업 본다 하셔가지고, 앙! 그래서, 음, 그래서, 내일 스케줄 있고, 저다 다음 주에 저기 가요. 중국 가요. 예, <laughs> 부러워요. 저 오랜만에 되게 마지막에 일본 갔다가 비행기 못 타가지고 오랜만에 여행 가니까. 벽 오와 눈 아이 무릎 이 잘하죠? 음, 노래 틀어줄까? 노래 틀어줄게. 아, 이거 필터 다른 거 없나? 뭐, 별로야. 그죠 중국 어디에 가냐면 회사에서 알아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응. 我是换你,啊。我是换,我是换你。 아. 그리고요? 음. 그러고 보니까 어디로 가는지를 못 여쭤봤네. 진짜 짬뽕 관련돼 이거 필터 못 빼나? 들어봐 필터 빼는 막 어우 너무 과해 <laughs> 어우 너무 과해 없앨게 그냥 그러니까 없애면 요런 느낌이야 없애니까 좀 추얼한 느낌이 많이 있는데 미깡, 응 거래 미깡. 마타지가 스키나 미깡나요. 그래 오이가라. 음. 여기도 괜찮게 나온데. <laughs> 신이 아, 더 네, 휴워라 아니, 저 이거 옷 이번에 주신 거, 이번 너무 이쁜 거예요. 딱 4살이잖아? <laughs> 그래서, 다음 주에 일본에 가고, 그 다음에, 아, 일본에, 중국에 가고, 3이 가고, 와서, 와, 그리고 뭐 있었더라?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제가 맨날 일정이나 이런 거를 자주 깜빡해서. うん大好きです。私もこれおいしすぎる。個食べました 다음 주에 두번 갈아탄다고 했어. 비행기 두번 경유해서 간다고 했던 것 같아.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응. 마시, 맛있어요? 응. 워헌슈아이 워헌슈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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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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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스케줄하고 왔고, 내일도 있고, 금도일 쉬고, 다음주에 중국에 가요. 슝. 음! 뿅. 음, 건방왕. 뭔가, 쪼또, 희소시불이네. 쪼또, 희소시불이. 이제 마지막이야. 아, 니네 이제 마지막. <laughs> 없어요, 이제. 떨어지려서 음, <laughs> 쌤! もうぜ。うん、ラララボスを見ました。可愛かったです。<laughs> 本当にありがとう。私、この曲が本当に好きだから。私が歌いました。私、この曲は。なんか普段。たくさん来ています。 음! 이거 근데 그거예요. 천혜향이에요. 천혜향이 뭐야? 밑간 아닌데. 이거 지금까지도 ł o ś 어머 괜찮니하 ə 야이 e 음. 음, 응. 응. 컴백 언제요? 올해에요. 猫ちゃん元気うん元気だよでもなんか私2つの猫がなんか最近ちょっとなんか風が出る風出たからちょっとこれこの水が出るでも大丈夫 薬をの飲んでいます。私の猫が。ごめん、もうたパンも食うて今日。パラアそれで大丈夫ん頑張ります。はい。ありがとう。鼻水ああ、鼻水出る。 私じゃないよ私の猫がそれでこの鼻水がなんかなんか最近たくさん出たからなんか掃除がちょっと大変だよ綺麗じゃないから。 그래서 제가 배운 중국어 중에 가장 기억하는 거는 그거였어요 그워헌슈 아이 렇게 멋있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저는 멋있어서 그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저 멋있다만 누가 아 니하우 하면은 워헌슈 아이 워쩐슈 아이 이거말 거예요 <laughs> 저 멋있으니까요 저 같은 사람 만나봤어요? 나천혜양 먹어. 미끈 오이씨. 응, 음, 맵죠 오이씨. 근데 없어 이제. 이마 오하루. 이마 오하루요? 호호호. 나이 필터 좋아하는 것 같아. 중국어 잘해? 진짜? <laughs> 얼만큼 잘하는 거야? 맥자스키 알리가또 됐습니다 이시기 노래 영상은 일단 스케줄 있어서 혹가노니 뱅뭐모 아 외국어 실력 확실히 있다고? 확실히 학학 학학 학생 그 오랜만에 좀 약간 아이라인 옛날에 그 쇼미 나갈 때처럼 그려봤어. 원래 맨날 <laughs> 짧게 하는데 오늘 약간 옛날처럼 해보고 싶었어. 어떻게 했냐면 이 라인으로 봐봐 여기 이렇게 뺀거예요 와우 이렇게 어때? 먼저 어, 언니 같지? 막 이래. 이마모, 카와이. 중국어 할수 있어요. w h a 아이나 오늘 낙서했어. 아, 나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거 있어. 나 오늘 우리 회사 실장님이 이거 사준. 내가 이거랑 브로치 하나 골랐는데, 32,000원이가 나온 거야. <laughs> 근데 내가, <laughs> 매니저님이 사준다고 해서, 개이지 않고 두개 골랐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 브로치까지 사주신다고 해서 개이지 않고 세개 골랐어. 원래 한1 0개 정도 샀는데, 그냥 세개 정도만 골랐어. 그, 그래, 매니저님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맨날 끼고 다닐게요. 아, 표준적이고 훌륭한 중국어라고요? 쉐이, <laughs> 쉐이. 그래서 개이치 않고, 그, 왜냐면 나 고양이가 두 마리잖아. 그래서 하나만 사면 약간 좀 너무 내가 차별하는 것 같아서 이게 합이고, 이게 합이야. 그리고 이게 하트야. 걔 약간 이 뚱하고 못난이. 표정이, 우리 핫트가 여기서 피카주세요 제가 방금 짜기 때문 우리 핫트가좀 약간 못되게 생긴 게 없진 않아. 이렇게. 그치? 약간 눈꼬리가 올라가면서. 어, 왜 콧물 냄새 나니? 아, 쏘쏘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테두리 꺼주세요. 화질이 얼마 이알았서 미안해. 어때? 너무좀말고서 느낌 있어서 켰는데 일본어는 공부한 지 일본어 勉強 기간이 이마 내가 거의 10월부터일까? 지금 4개월 勉強しましたしっています 지금 영어 가계측 변경해가지고 조금 할줄 아는 거예요. 제가 10월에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국어도 이제 열심히 해야 돼요. 제가 이것저것 중국에서 할게 많거든요. 我愛你。我恩師愛你。我恩師愛你。ありがとう。日本語うん。猫の名前はこの猫はハットが名前です。このね、この猫は名前はハットです。あ 꽃물 세례. 왜? <laughs> 어, 괜찮니? 어, 괜찮다고 하네요. <laughs> 진짜요? 원어민이라고요? 칸도 컨도스루, 컨도스루. 탄성노 오키니리노. お気にお気に入りの曲は何ですか？曲はな何の曲をはな話しますか？あと、うん何の曲？タウンさんのお気に入りのお気に入りのか何この 이거 뭐 다른 거 까르나이까라. 이거 좀무죽네 Are you thinking of a so, no. 그래서 저. 일단 50분에 갈게요. 그래서 저 아무튼 결국은. 이제 간다. 다음 주, 아, 다다음 주에? 중국에 간다. 가서 맛있는 거1 0 0 반만 먹고 올 거예요. 전 약간 해외 음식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거먹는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뭔가, 새롭잖아. 와, 내가 세상에, 내가 이렇게 모르는 음식이 있구나, 이런 느낌? 세상이 내가 정말 넓은데. 내가 다 경험해보지 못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게 되게 뭔가 아타라시하고 그래서 좋아. 그래서 올해 뭐 많이 하니까 지금 벌써부터 바빠요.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는데, 뭔가. 뭔가 항상 준비하는 시기는 바쁜 거잖아요. 그래서 좀 정신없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요즘. 다운다운 다운 갑자기 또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와, 아이니. 曲うん曲は分かりますでもんか切りオりに、切りオり曲私の曲何の曲ああ私の曲が話したい曲を話したい聞きたい私の曲は聞きたい聞きたい <laughs> 안녕히지와. 그래서 다운다운 다운 갑자기 또 많이 좋아해주셔서 이제 올해 육은 더, 더, 더 좋은 거 하고 있어요. 더 좋은 거. 그래서 뭔가 올해는 조금 더 새로운 모습. 진짜 저라는 사람의 모습 또 많이 보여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아, 오키니리노 쿄쿠 私のお気に入りの?私のお 아니면 다른의 오키니리노 쿄쿠 私なんか最近たくさん 기타 은 うん、なんか最近ジャースミボーの曲をたくさん聴いていますたくさん聴いていますちょっと私待って私漢字わからない漢字字しいそれで漢字は全然わからない <laughs> <laughs> それでなんかひらがなっとうわかったかな 찾아 주세요. 와, 쇼환니하이하이 그래서 올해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곡을 많이 내고 조금 더 멋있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좀더 제가 하고 싶었던 거 많이 하고, 그래서 그런, 제가 아티스트로서 풀고 싶었던 모습을 조금 더 많이 보여주려고 합니다. 음, 음. 저는 어쨌든, 멋있는 사람이니까요. 토끼 같아요. 네. 중국에 올라오는 SNS는, 어... 직원들이 이제 통역해 주시는 분이 계시고 업로드는 제가 사진이랑 영상 같은 건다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기존에 안 올라왔던 사진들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제 저희 제 회사 폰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 걸로 제가 다 모니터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중국에서 엄청 많이 저를 좋아해주시더라고요. 저그 도인의 그팬 계정이 이제 저보다 팔로워가 많으시더라고요. 그 147만 명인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일단 전대 저보다 인기가 많으신데, 근데 그게 저기도 하고, 근또 제가 아니면서, 전, 제가 인기가 많기도 하면서, 그래서 기분이, <laughs> 일단 기분 좋았어요. 그래서. 몰랐거든요. 이게 근데 최근에 보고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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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서 좋은 곡 많이 내면은 또 많이 들어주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기뻐요. 이래 <laughs> 시시. <laughs> 음. 샤오쇼 많이 보내주세요. 오케이. 그, 제가 처음에는 옛날 사진 많이 썼는데 요즘엔 진짜 사진을 이제 털어야 되니까 또 열심히 털고 있어. 그, 난 진짜 한 번에 뭉탱이로 이렇게 보내주거든. 내가 정말 올리고 싶었는데 못 올렸거나 올릴 수 없... 없었던 거를 다 올리고 싶어서. 나 진짜 사진 진짜 많거든. 나 갤러리에 11만 장인가 있어. 근데 거기서, 거기서 이제 몇 장만 보시는 거니까. 이제, 보물 장바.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지금 54분이니까요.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짜잔. 맞다네 사진 뭘로 찍으냐고요? 이거 아이폰으로 찍어요 그냥 기카 아이폰 기카에 무슨 전환 안 되는 거 그냥 그대로 왜냐면 그 전환하는 게 좋다고 하던데 제가 폰맹이라 전환하는 거 몰라요 그냥 그냥 처음 샀을 때 그냥 기본 설정 돼 있잖아요 그걸로 그냥 이렇게 찍어요 음, 이런 거 있죠, 몸자시죠 이런 거 근데 막 이렇게 해서 하면 사람들이 좋아해서 좋긴 한데, 저 원래 성격이 약간 멋있는 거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살짝 찍으면서도, 아, 이거 너무 귀엽게 찍, 귀엽게 찍히는 거 좋은데, 저도 너무 귀여운 거는 그게 선호하지 않고, 좀 멋있는 이미지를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는데, 사진이 이렇게 귀여운, 그런 거 많이 좋아하셔서, 그런 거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 저는 멋있는 걸더 좋아한다. <laughs> 가지 말라고? 빠이빠이 라는데? 신호짱과 빠이빠이다 또 하나씩 떼마스. 부를 때, 가다진 빠이빠이다요. <laughs> 이따 들라요 이따 들라듣기 みんなまたね。わあ、に。わあ、に。あなたは漢字わからないが好きですか私漢字知らな。 またね、안녕. 아, 그래서 여러분 저 앨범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With 만나요. 안녕, 태진. 바이바이. 어깨 끔. 아 이거지.